음식점이나 또는 기타 공원 같은 경우에는 반려견 입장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반려견이 입장할 수 있는 곳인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행 가기 전에 어디에다가 배설을 해야 되는지 이 화장실 품행 훈련을 충분히 익혀놓기를 권장을 하고, 또 다른 반려견이나 사람을 만났을 때 짖거나 달려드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충분할 정도의 예절 교육을 시켜놓기를 권장합니다. 숙박하기 전에 반려견이 숙박해도 되는 곳인지를 반드시 사전 확인하기를 권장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반려견이 머물 공간이 필요한데 크레이트를 지참하기를 권장을 합니다. 더불어서 반려견이 먹을 수 있는 사료나 또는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 그리고 배설을 했을 때 치울 수 있는 그런 처리 용품들을 반드시 휴대하기를 권장하고요. 그리고 혹시나 유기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려견 이름표를 반드시 착용하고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응급처치가 가능하도록 인근에 동물병원이 있는지 그 연락처도 사전에 점검해 두기를 권장합니다. 사람들이 잠자는 공간에는 반려견을 데리고 가지 않기를 권장합니다. 침대에 데리고 잔다든지 소파 위에 반려견을 올리는 이런 행동들은 가능하면 하지 않도록 권장합니다. 이렇게 반려견과 함께 여행할 때는 이런 기본적인 에티켓을 꼭 잊지 않고 잘 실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